원래 첫 발이 제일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확률과 통계, 통계 1강, 이산 변수, 연속 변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음 강의 2강에서는 중학교 때 배웠던 평균과 분산, 거기를 넘어서서 표준 편차를 갖다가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3강에서는 이산 확률 분포표, 연속 확률, 연속 밀도 함수 그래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거에 대해서 <laughs> 설명을 갖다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설명을 갖다가 드리고 난 다음에 몇 가지를 갖다가 좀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이제 통계를 갖다가 싹 다 정리를 갖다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산 변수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갖다가 한번 해볼게요. 물론 이 이산이 그 이산과 정확하게 영어적인 한글로는 맞습니다. 한글로는 맞는데 영어적으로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용어는 아닙니다. 근데 그냥 이산, <laughs> 드라마 이산 말고요. 말고 주변에서 이산 뭐 들어본 거 있나요? 단어, 아무 단어라도. 근데 요즘은 좀 별로 그런 얘기 잘 없죠. 요즘 세대는 당연히 6.25랑 너무 멀어져 가지고. 예, 맞습니다. 이산가족이에요. 그래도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야. 이산가족. 그죠? 한 번씩은 들어봤어요. 이 이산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separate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인데 이렇게 흩어졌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즉 이산 변수라고 하는 거는 separable한 변수를 갖다가 얘기한 겁니다. 즉 분리해낼 수 있는 변수들을 갖다가 우리는 이산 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separable 할 수 있고 구분 지을 수 있고 countable, 이게 더 중요합니다. countable 할 수 있는 변수를 우리는 이산 변수라고 이름 붙이게 됩니다. 연속 변수는 이산 변수가 아니면 연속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즉 얘는 separable 할 수가 없는 변수를 갖다가 얘기하는 거예요. countable 할 수 없는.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이산 변수가 원래는 separable이라고 하지만은 이게 한문으로는 똑같은 그 이산가족의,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이산가족의 한문과 동일한 한문을 쓰고요. 그 한문 쓸 줄은 몰라요. 쓸 줄은 모르는데 이게 그 원래 그 이산가족에서는 그게 separable 뭐 어제 separation인가 뭐 아무튼 뭐 그런 비슷한 단어를 갖다가 영어로는 쓰게 되는데 영어로는 discrete예요. 그래서 나중에 대학교 공대 가시면은 이산수학이라는 걸 갖다가 배우는데 거기서도 discrete math라고 이제 원서를 갖다가 받아보시면은 이산수학, 수강 신청에는 그렇지만은 교재는 discrete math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뭔가 정수 countable 한 변수에 대한 수학을 갖다가 하는 거예요. 이제 좀 그래서 뭐 오일러 한복 그리기라든가 뭐 그런 걸 갖다가 하시게 될 겁니다. 예, 아무튼 discrete variable을 갖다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 discrete라고 하는 게 정수화 할 수 있는, 즉 countable 할 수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 영어권에서는. 예, 그래서 이산에 대해서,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이산 변수와 연속 변수를 갖다가 구분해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키라는 게 키라는 주제 또는 몸무게 또는 키, 몸무게, 그 다음 또 요 두 주제 정도만 할게요. 요렇게 얘네들을 가지고 내가 어떤 사람들을 갖다가 50명을 갖다가 구분해 가지고 50명을 다 조사해 가지고 키별로 나눈다. 이게 가능하냐는 거죠. 근데 내가 50명을 갖다가 조사해 가지고 점수, 뭐 수학 점수가 됐든 무슨 점수가 됐든 점수별로 나눈다. 이게 가능하냐는 겁니다. 일단 separable, 즉 점수별로 separable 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점수별로 separable 할 수 있지. 뭐 수학 점수 뭐 95점 받은 사람, 96점 받은 사람, 89점 받은 사람, 17점 받은 사람 다 separable 구분할 수 있잖아요. 그죠? 되셨어요? 근데 키라는 거, 쌤 키라는 게 가능하지 않나요? 라는 건데, 키, 몸무게, 부피 등등 다 가능하지 않나요? 요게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에이, 쌤 뭔 소리야. 우리 뭐 친구들 10명 있는데 그 친구들 보면은 전부 다들 178이고 그 다음에 179고 180이고 181이고 다 구분 가능한데요? 라고 할 것 같으면은 178이라는 이 길이 자체가, 제가 원하는 키입니다. 제가 77밖에 안 돼가지고 이 길이라는 것 자체가 명확하게 딱 떨어지는 길이냐는 거죠. 아닙니다. 예, 왜냐면은 쌤 나 재봤더니 막 178 맞던데? 정확하게 178이에요? 아니야. 178.01인데 그냥 178로 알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178.01 그러면 여기에서 딱 끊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178.01 여기서 끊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자가 조금 더 섬세하면요. 그것보다 더 나노미터 막을 갖다가 잴 수 있는 자였다라면은 178.01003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여기에서 끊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못 끊는다니까. 더 정교한 자가 나오면은. 이해 가셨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몸무게도 동일합니다. 제 몸무게 63kg인데요. 예, 저울에서, 전자저울에서 63kg라고 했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 정도까지도. 뭐, 물론 그거 뭐, 어떤 위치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그 몸무게가 달라질 수 있는 거, 그거는 인정하지만 어찌됐든 저울이 63kg라고 했어요. 또는 저울이 63.5라고 얘기를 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지만은 더 정교한 저울이 있다라면. 그러니까 우리가 실생활에서 그냥 필요한 정도까지만 알려주는 저울이다 보니까 0.5까지만 나타내 주는 거지, 더 정교함, 미세한 무게의 차이를 갖다가 꼭 알아야만 하는 그런 저울이 있고, 그런 저울에서 내 몸무게를 잰다라면은 63.5? 뭐 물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더 정교한 저울이 나온다라면, 더 정교한 저울을 쓴다라면은 내 몸무게는 계속 변하는 거예요.
즉 separable, 63kg라는 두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을 갖다가 같은 무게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또는 63kg라는 이 사람과 63.1이라는 이 사람이 있었다라고 치자. 이 두 사람을 갖다가 구분 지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뭔 소리야 라고 하겠지만은 이 63.1까지밖에 안 나오는 저울은 얘가 63. 그 뭐 물론 63.09에서 반올림 됐을 수도 있지만은 05에서 반올림 돼서 63.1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63kg라고 하는 사람도 63.04에서 반올림 돼서 63이 나왔을 수도 있는 거야. 그렇죠. 근데 이게 좀 더 정교한 저울로 가게 되면 63.049였을 수도 있는 거고 얘도 63.049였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예, 그래서 이거는 상황을 갖다가 잘 모르는 거예요. 아, 그 049로 가면 안 된다. 죄송해요. 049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는데 044 뭐 점점 이 지금 폭이 좁아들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즉 이 두 사람을 갖다가 다르다라고 우리가 separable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즉 이런 변수들을 갖다가 우리는 연속 변수라고 합니다. 구분 못 짓는 거예요. 되셨어요? 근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수학 점수 또는 하루 종일 뭐 지나가요. 그 여기에다가 그러면은 키 몸무게 이런 것만 그런 거야? 아니요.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시간도 그렇습니다. 에이씨, 뭔 소리야. 시간 5분이면 5분 딱 구분 지을 수 있죠. 아니지. 5분에서도 내가 아마 5분에서 끊었다 손 치더라도 5분 몇 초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초에서도 또 점 몇 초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더. 그죠? 되셨어요? 그 올림픽 경기만 봐도 뭐 100분의 1초 차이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정말 우리는 똑같다라고 생각하는 그 시간 차이를 갖다가 1도 못 느끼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나게 되는 거고 구분을 갖다가 못 짓는 거예요. 되셨어요? 즉 이런 것들이 연속 변수가 되게 되고 이산 변수라고 하는 거는 오로지 countable한, 즉 뭐 하루 동안 이 하루 동안이라는 이것 자체에 묶여 있어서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은 지나가는 행인의 수, 한 시간 동안 내 상점에 들어온 손님의 수, 즉 내가 손가락을 갖다가 써서 countable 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되셨어요? 또는 점수. 점수는 95점이면 95점이고 96점이면 96점이지 95.99999점이라는 게 있는 건 없잖아요. 되셨어요? 즉 이런 변수들이 내가 이 변수를 갖다가 기준으로 딱 같다. 무조건 같으면은 무조건 같은 거고 다르면은 무조건 다르다라고 separable 할 수 있느냐, 분리 지을 수 있느냐, 그 다음에 countable 할 수 있느냐, 같은 점수가 몇 명인지 정확하게 countable 할 수 있느냐를 따져서 그렇게 countable 하다라면은, 즉 이산 변수를 갖다가 구분 짓는 가장 좋은 거는 countable and separable.
이라면은 우리는 이런 변수들을 갖다가 이산 변수라고 이름 붙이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연속 변수와 이산 변수를 갖다가 확실하게 구분 지어 주시기 바래요. 되셨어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 시간은 중학교 과정으로 넘어가서 조금 강의가 좀 길어질 수도 있겠네요. 넘어가서 평균과 분산, 그리고 우리가 배울 표준 편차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고 많으셨어요.